자, 계속할게요. 자, 그 다음에 어디까지 했냐면은 many people think that exercising means playing sports. 여기서는요, 우리가 다시 한번 강조하건대 이 that 다음에 우리가 주동사 나오고 에스브이와 에스브이 사이에 낀 이 that은 종속 접속사라는 걸 꼭 기억하세요. 중요한 겁니다. 명사 다음에 이게 that이 나오면 이거는 관계대명사로서 얘 수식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예문 들면 이건 자, 나는 안다 그가 정직하다는 것을. 아, that 여기부터 쳐야겠네요. 이렇게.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사이에 꼈죠. 얘를 뭐라고 한다? 종속 접속사. 나는 그 소년을 알고 있다. 어떤 소년? 그 여자가 좋아하는 그 소년. 그럼 여기에서 이 likes 다음에 목적어가 부족하죠. 목적어 없죠. 그죠? 이 목적어 없는 거가 that으로 돼서 변신해서 나간 거예요. 그래서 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반면에 I know the boy, okay, that stole his bike. Her bike 할까요? 오케이, her bike 씁시다. 나는 안다. 한 소년을, 그 소년을. 어떤 소년? 그녀의 자전거를 훔쳐간. 여기서 훔쳤던. 다 니은으로 끝나요. 여기도 좋아하는 다 뭘로 끝나요? 니은으로 끝납니다. 반면에 이 종속 접속사는 것을이라고 보세요. 것을. 이렇게. 자, 저, 노트 적으세요. 노트 넘겨 적습니다. 중요한 거예요. 자, 다 적었어요? 오케이.
자, 봅시다. 그래서 that 나올 때마다 선생님 강조하니까 이렇게 조심하고요. However, 그러나 you can exercise. 너는 운동할 수가 있다. 많은 다른 방법들로. 여기 many가 있기 때문에 여기 s 들어갔습니다. 오케이. 예를 들어서 you can walk to school. 너는 걸어갈 수 있다. 학교까지. to는 까지. Instead of는 합해서. 이게 합해서 무슨 뜻이에요? 뭐뭐 대신에. 자, taking the bus. 버스를 타는 것 대신에. Instead of A. 자, 얘가 전치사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기 이 자리에 A 자리에 명사나 동명사가 오는 것 중요하고요. 해석은 뭐뭐 대신에. The cleaning is good exercise. 청소하는 것은 청소보다는 청소하는 것이 더 낫겠죠. 동명사니까. 하는 것은 좋은 운동이다. 역시 긍정문이니까 too. 열한 시 반. Okay, it's Saturday night and I'm watching a movie. 자, 요거는 비인칭 주어죠. 이렇게. 요것이 날면개. 요일, 거리, 시간, 날씨, 날짜, 명암, 계속. 이렇게 적으세요. 이런 거는 무조건 뭐부터 시작한다고요? It부터 시작한다고. 그죠? 이런 걸 말하고 싶으면, 아, 계속이 아니죠. 계절. 오케이, I'm sorry. 자, 토요일 저녁이고 나는 지금 movie를 보고 있다. 오케이. It's Sunday tomorrow. 자, 내일은 일요일이다. So, 그래서 나는 don't need to R. Don't need to R은 need not 동사원형 같습니다. 오케이. 얘는 또 뭐랑 같아요? Don't have to R. 요 세 가지 다 외우세요. 중요합니다. 오케이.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다. If your sleep pattern changes often. 자, 대괄호 여기부터인데 항상 이 콤마까지의 세력 범위가. 너의 잠 패턴이 변한다면 자주 너의 몸은 loses. 잃습니다. 자, 얘가 its their에서 its는 단수 대신 쓰는 거고요. Their은 복수죠. 이렇게 단수죠. 이렇게 그것의 몸의 뭐를, 리듬을. 그리고 너는 잘 잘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훨씬 더 좋다. 비교급이죠. 비교급이니까 뭐예요 지금? Much better. 뭐 하는 것이 to go to bed. Go to bed는 자러 가는 것이. 이렇게 여기 앞에 the가 있어요, 없어요? The 없습니다. Go to the bed는 이거는 침대라는 어떤 물건에 가는 거예요. 침대에 뭐 청소하러 간 침대를 정리정돈한다 하러 간다든지 그런 침대라는 어떤 물건을 가리키는 거고, 여기 the가 없으면 개념이 추상적 개념으로 바뀌어서 자러 가는 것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자, 앞에가 to 동원이죠. 그런데 에, 여기서 원래가 이제 to 동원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 to가 생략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정규적인, 이건 정기적인 시간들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더 좋다. 그래서 it는 무슨 주어? 가주어. To 이하가 진주어죠. 문장 구조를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면 it is 형용사 better 쓰고 무슨 구조로 외웠냐면 to R and R 구조로 외웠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가 시험 문제 많이 나와요. 고등학교 가도 그렇고 to R and to R인데 이 to가 생략됐어요. to 써도 상관없고. 오케이. 자, 어법성 판단 문제 다시 한번 같이 해봅시다. However, sometimes we do things without 전치사 플러스 뭐 ing, knowing that they are bad for our health. 그 다음 자, 명령문이죠. 읽어라 민수의 하루에 대해서. What kind of mistakes is he making? 자, 피피 두 번 들어간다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 I've already washed, I've already washed. 현재 완료니까 여기가 피피 들어가지고 동사 원형 쓰면 안 되죠. I don't feel hungry in the morning. 부정문이니까 뭐 either. Okay, I was listening to loud music through my headphones. So 그래서 I don't know the car was coming. Skipping breakfast. 자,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It's not a good idea. According to a study. A students who 얘가 복수주어라고 했습니다. 복수기 때문에 여기 동사 원형. Breakfast 복수주어이기 때문에 to do better in the classroom. Since I have acne, I try to 동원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My face as often as possible.
Using headphones can be dangerous because you can't hear cars. Hear 목적어 ing. 다음 listening to loud music too much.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 다음 it's good for your ears. 자, 앞에가 부정문이니까 either. 오케이. 그 다음 동명사 주어는 무슨 취급? Is. The washing your face is good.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for controlling ache. 그 다음 비교급 강조는 비교급 앞에 뭐 온다 그랬어요? Even, very는 원급이라 안 되고 그 다음에 P P P 사이에 뭐가 와요? I was almost hit. Most는 아닙니다. Ask 목적어 to동원. Finish ing. 그 다음에 your body loses 앞에가 단수니까 is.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